사람들은 말합니다. 유행은 돌고 도는 법이라고. 실제로 패션이나 콘텐츠, 음악 등 특정 시기에 유행했던 장르가 다시 돌아오기도 하고요. 오늘은 키스 오브 라이프를 통해 유행의 순환에 대해 가볍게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키스 오브 라이프를 상징하는 키워드를 생각해보면 Y2K라는 레트로 감성이라고 할 수 있죠. 이전 시대의 트렌드를 되풀이해서 소비하는 이 현상은 현재 대중문화에서 위와 같은 특징을 만들어내기 때문에 하나의 변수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특히 캐릭터성과 독창성이 우선시되는 K-팝 내에서는 하나의 퍼플오션으로 작동하기도 하죠. 레트로 감성을 잘 살렸다는 이유 때문에 위와 같이 이야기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유행이 똑같이 돌아오는 것은 아닙니다. 이건 키스 오브 라이프의 행보만 살펴보아도 이해하기 쉬운데 이들의 행보는 2000년대 향수를 잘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세부적인 것을 살펴보면 그 시기의 특정 장르가 아닌 다양한 장르를 현대에 맞게 재해석한 과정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특히 미니 1집을 살펴보면 모두가 솔로곡이 존재하며 파트가 고르게 분배되어 있는 등 아티스트 각자의 능력에 집중하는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마치 Y2K로 주목을 받으려 하기보단 그들의 장점을 부각하기 위해 가창력이 중요했던 Y2K의 장르를 선택한 느낌이 들기도 하죠. 이러한 행보는 레트로라는 음악적인 독창성을 제시할 뿐만 아니라 대중들이 가장 요구하고 있는 가창력을 캐릭터성으로 가지게 되었습니다. 한마디로 현대 소비자들이 소비할 만한 형태로 재해석함으로써 퍼플오션을 형성했다고 할 수 있죠. 요약해보자면 유행은 돌아오지만 위와 같은 이해관계로 인해 시대에 맞게 재해석되고 변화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분명 유행이 되는 요소들은 한정적이기 때문에 이전의 모습이 돌아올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유행은 그 시대의 기술, 환경, 문화의 대표적인 것을 반영하기 때문에 다른 시대의 사람들에게 신선함을 제공할 수 있지만 과거의 잔재로 인식될 수 있습니다. 키스 오브 라이프가 중소기획사 소속이라는 한계에도 주목받는 루키 중 하나로 표현되는 이유는 Y2K라는 레트로 감성과 독창성 이외에도 이 감성을 현대 소비자들이 원하는 모습으로 잘 풀어냈을 뿐만 아니라 아티스트들의 강점을 잘 표현할 수 있게 재해석했기 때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때문에 이 레트로라는 변수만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이러한 요소를 어떻게 잘 재해석해냈는지도 살펴보아야 할 필요가 있다고 보여집니다. 또한 다양한 시도를 하는 아티스트들이 많아진 만큼 다른 아티스트들에게도 따뜻한 관심으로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키스 오브 라이프 영상을 꼭 만들고 싶었는데 기회가 돼서 만들어 봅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시선을 제시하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이상 발표자 서겨울이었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